자, 이천십 학년도 유월 평가 문제 중에서 하나 골라봤습니다. 오랜만에 조금 쉬운 문제 하나 볼까요? 그림도 나와 있고. 자, 가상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되어 있고요. 지금 이 사람이 딱 보면 사또 같아요. 그죠? <laughs> 이 목재는 어디서 난 것이냐? 네가 함부로 배운 것이 아니냐? 그러면서 정식 전처에 의한 것이 아니면 이곳 영종진에서 합류하겠다 이렇게 되네요. 영종진, 우리 영종도 어딥니까? 인천 앞에 있는 거죠. 음, 영, 인천 앞바다. 우리 영종도 하면은 옛날에 운요호 사건이라는 데잖아요. 그죠? 여기서 압류하겠다 하면서 아마 물길로 온 목재를 여기에서 뭔가 검사하고 있나 봐요. 이 양반이 뭐래요? 가시 딱 짧은 걸 보니까 중인쯤 될 것 같아요. 그죠? 양반 아닌 것 같은데, 어, 저는 국가허가를 받은 특권상인으로 공가를 미리 받고 경모궁 악기조성청이 어딘지 모르지만 여기에서 요구했던 목재를 조달하기 위해서 충청 수영에서 지금 사오는 길이에요. 그러니까 충청 수영에서 영종진으로 사온 건데 이 양반 어떤 사람? 특권상인으로서 공가를 받고 물건을 조달하고 있는 분이죠. 자, 이런 사람들 뭐라 불러요? 그렇죠. 공인이라고 부릅니다. 공인은 국가에 필요한 공납, 납품을 대행하는 사람, 사람 이런 뜻이죠. 그래서 공가를 받고서 국가에서 돈을 받고서 그 돈으로 물건을 구매하는 분들이에요. 자, 이런 사람들은 국가의 허가를 받았기 때문에 당연히 독점적으로 목재를 다 살 수가 있었고요. 이런 특권을 바탕으로 독점적 도매상인이 뭘로 성장한다? 도고로 성장을 해가는 그런 분들이었죠. 자, 우리 공인들 언제 나오는 사람들입니까? 그렇죠. 대동법 실시로 인하여 등장하는 상인들입니다. 대동법 실시 이후에 국가에서는요, 어, 곡물을 직접 물건으로 받는 게 아니라 백성들에게 돈을 받은 다음에 그 돈으로 공인을 고용해서 물건을 사라고 심부름을 시키는 거죠. 이분들은 그때부터 등장했던 대동법 실시 이후에 등장했다라는 항상 시기 문제로 잘 나오는 그런 분들이에요. 천육백팔 년 광해군 때 이후에 등장할 수 있는 그런 특별한 상인들이었겠죠. 자, 그럼 답을 볼까요, 우리? 자, 볼까요? 일 번 대동법 실시 후에 등장했다. 이게 답이 되는 거죠. 그렇죠? 음. 장시들을 하나 유통망으로 연결했다는 거는 이건 보부상들이죠. 보상과 부상으로 구별된 보부상입니다. 보상은 보따리 상인, 부상은 등짐 장수. 보부상 합쳐가지고 보상, 부상을 합쳐서 보부상이라고 부릅니다. 보통 이들은 전국적인 유통망을 연계했기 때문에 국가적인 상권을 갖고 있었고요. 이 상권을 바탕으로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있는, 그래서 나중에 보부상단을 만들게 되는 거죠. 이 상단은 국가에서 통제했던 그런 대표적인 조직이었습니다. 종루, 이연, 칠패를 중심으로 형성되었다. 이건 누굽니까? 그렇죠. 사상들 말하는 겁니다. 어, 사상들은 도성 안에, 도성이에요. 여기 종로입니다. 여기 남대문이 있고요. 여긴 동대문이 있겠죠. 그죠? 종로 요 지역에는 종루라는 곳에도 사상들이 존재하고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연은 동대문 밖에, 칠패는 남대문 밖에, 누원은 여기 노원구 있는 데죠. 이런 지역에 사상들이 형성되어 있는 거죠. 물론 이분들은 전부 다 불법적인 난전들이에요.
난전들이었기 때문에 금난전권이 있을 때는 금난전권의 통제를 받으면서 시전상인에게 당했던 분들이지만 나중에 금난전권이 폐지된 다음에는 사상들이 성장할 수 있는 바탕이 되었습니다. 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벽란도를 거점으로 되어 있는데요. 벽란도 언제 무역항? 고려 때의 국제무역항이죠. 따라서 이건 고려시대이기 때문에 시기적으로 전혀 맞지 않습니다. 각 고을에 할당된 곡물을 농민 대신 납부했다 되어 있는데 이미 농민들은 곡물을 내는 게 아니라 뭘 낸다고요? 돈을 내는 거죠. 돈을 내면은 그 돈을 받고서 농민 대신에 어, 물건을 사서 납부하는 사람이겠네. 그죠? 이건 농민 대신이 아니라 국가에서 돈을 농민들로부터 거두면 이 돈을 국가가 받아가지고 공인한테 주고서 물건을 사오게끔 시키는 거죠. 그죠? 이건 명제 자체가 성립하지 않는 명제입니다. 이건 이미 돈으로 받기 전에 있었던 그런 모습이고요. 돈으로 받은 다음에는 농민들이 곡물을 내지 않겠죠. 이런 거 뭐라 불러요? 이런 거는 대신 납부하는 거를 대납이라고 부르죠. 대납업자들. 혹은 심지어 자기들이 납부를 방해하고 중간에 이익을 챙겨 먹는 방납까지 성행했던 게 요 폐단을 시정하려고 만든 게 바로 대동법이라는 거죠. 대동법으로 공인이 등장합니다. 됐나요? 정답은 일 번 정리가 됐을 것 같군요. 자, 이상으로 문제에서 마치겠습니다.